야, 이제 그만 도장 좀 찍자. 내가 위자료도 주고 재산 분할도 다 해준다고 했잖아. 대체 언제까지 날 붙들고 늘어질 생각인데?
우리 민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진 안 돼. 당신이 나가서 뭔 짓을 하던 이젠 신경 안 써. 때가 되면 알아서 꺼져줄 테니까 그때까지 조용히 지내.
너 우리 아빠가 한 얘기 때문에 그러는 거냐? 민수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잘 키워주면 재산 물려준다고 한 소리 때문에 그래? 꿈 깨라 꿈 깨. 어차피 민수는 내 아들이고 너랑 나랑은 이혼하면 남남이야. 아빠가 너한테 미쳤다고 재산을 물려주겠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함부로 얘기하지 마. 그리고 민수가 왜 당신 아들이야? 애한테 한번 신경 쓴 적도 없으면서.
야, 너 말하는 거 진짜 웃긴다. 민수가 개뿔 가진 것도 없는 너랑 살고 싶겠니? 아니면 모든 것을 다 가진 나랑 살고 싶겠냐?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좀 해봐.
아무튼 난 이혼 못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이혼해야 돼? 그냥 이대로 살던지 아니면 민수 졸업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려.
아, 진짜 말 안 통하네? 내가 너 하나 우리 집에서 못 쫓아낼 것 같냐? 어디 너 맘대로 해봐. 결국은 우리 아빠도 내 편 들어줄 테니까.
저는 혼자서 열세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남편은 이 년 전에 집을 나가서 젊은 여자와 딴 살림을 차리면서 살고 있어요. 저와 합의 이혼하고 그 여자와 재혼을 하는 것이 남편의 유일한 목표이고 저는 아이를 봐서라도 절대 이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제 아들이 저랑 떨어져서 살게 된다면 크게 상처를 받고 나쁜 길로 빠질 것 같아서 걱정이 많아요. 애아빠라는 인간은 술 마시고 놀러 다니는 일에만 관심이 있고 지금까지 아이한테 어떠한 애비 노릇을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남편과 이혼하고 애를 데리고 나오면 되는 문제 아니냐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저희 시댁이 정말 잘 사는 집안이고 저는 이 집의 대를 이을 유일한 독자인 제 아들을 이 집안에서 떨어뜨려 놓을 생각이 없어요. 언젠가는 멍청한 지 아빠 대신에 모든 것을 물려받아야 할 아들이고 제 남편 밑으로 여동생만 둘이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집안의 대를 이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시아버지는 옛날 사람답게 매우 고지식하고 원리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우리 아들 돌잔치 때 아이 앞으로 주식을 선물해 주셨었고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는 아파트를 선물해 주셨어요. 이 년 전에 남편의 외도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 크게 부부싸움을 하게 됐고 남편은 상간녀와 새 장가 들면 그만이라며 저보고 이혼해달라 하더군요. 남편이 워낙 예전부터 술 마시고 사고치길 좋아하는 개망난이라 남편 앞으로 된 재산은 제 아들 명의로 된 재산보다도 적습니다. 이혼해봐야 재산 분할로 받아나갈 것도 별로 없고 위자료 얼마 받아봐야 제가 겪은 고통에 비해서 완전 손해보는 장사예요. 그때 너무 슬프고 힘들어서 제 고민을 아버님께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버님, 민수 아빠가 다른 여자와 살림을 차렸어요. 저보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집에서 나가달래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요?
너가 참아라. 걔가 그런 짓이 어디 한두 번이니?
여자 좋아하는 건 알지만 이렇게 대놓고 살림을 차렸는데 제가 어떻게 참고 살아요?
민수를 생각해서 너가 참아. 지금 애가 한참 예민한데 애한테는 엄마가 필요해.
저는 그럼 억울하고 분해도 그냥 참고 살라는 말씀이세요? 아버님이 따끔하게 야단이라도 한번 쳐주셔야죠.
야단을 쳐도 들어먹는 놈한테나 야단을 치는 거지. 내가 젊은 시절에 너무 일만 하느라 아들은 잘못 키웠어도 손자까지 잘못 키우고 싶진 않다. 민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너가 눈 감고 귀 막고 참고 살아라.
정말 너무하세요. 그냥 제가 민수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갈게요.
너가 민수 스무 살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키우면 멍청한 내 아들놈한테 물려주려고 했던 재산의 반을 너한테 주마. 내 성격 알지? 나는 한 입으로 두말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버님. 그렇게 아버님과 모종의 약속을 하고 그 뒤로 지금까지 버티고 살고 있는 거예요. 미련하고 멍청하다고 해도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말 남편과 이혼하고 알량한 몇 푼 받아서 나가면 저한테나 아들한테 득될 거 하나도 없잖아요. 제 남편이야 비록 저 모양 저 꼴로 살지만 아들은 공부 열심히 해서 자기 할아버지의 지원을 한 몸에 받고 크게 될 사람인데 저만 참고 있으면 아들 앞길이 훤히 뚫려 있는 거 맞잖아요. 남편이 평소 집에 들어오는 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얼굴을 안 마주치니 그건 좋은 일인데 가끔 한 번씩 저렇게 이혼해달라고 떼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쪽 상간녀가 저를 쫓아내고 이 집안 맏며느리로 들어오고 싶은가 본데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저희가 아들 민수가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남편이 밖에서 하도 바람을 피우고 다니길래 협의하에 남편 정관을 묶어버렸어요. 그때는 남편도 그저 술 먹고 여자랑 노는 것이 좋았지 밖에서 애를 만들어 올 생각까진 하지 않았거든요. 벌써 십삼 년 전에 묶었다가 이 년 전 그 상간녀와 살림을 차린 이후에 묶은 걸 풀었나 본데 아직까지 아이 생겼다는 소식이 없는 걸로 봐서는 뭐가 잘못되긴 한 것 같았습니다. 시아버지 성격에 밖에서 애를 만들어와 봤자 절대 인정 안 하실 뿐인데 남편은 어떻게 된 게 저보다 자기 부모에 대해 더 모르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최근에도 계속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달라는 남편의 요구를 무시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얼마 전 남편이 상간녀랑 여행 갔다고 자랑을 하는 겁니다.
너도 집에만 있지 말고 민수 데리고 여행 좀 가라. 보는 내가 답답해서 그래.
민수가 정 그렇게 걱정되면 당신이 와서 우리 같이 좀 데려가. 모처럼 애한테 아빠 노릇도 하고 좋잖아.
미쳤냐? 민수라면 몰라도 내가 너를 데리고 어딜 놀러가. 그러면 차라리 나랑 내 애인이랑 놀러 갈 때 민수를 데리고 갈까?
진짜 너 완전 저질이야. 쓸데없는 소리 할 거라면 연락하지 마.
어때? 여기 ocean view 시원하지? 내 애인도 모처럼 정말 좋아하더라.
지금 너가 애인이랑 놀러간 사진을 나한테 보내야겠어? 사람이 최소한의 도리는 지키고 살아야 하는 거 아니니?
아니, 여기 정말 좋으니까 너도 놀러 오라고 그런 거지? 아무튼 나는 바쁘니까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나한테 정 떨어졌으면 빨리 서류에 도장이나 좀 찍어줘.
남편이 다른 여자랑 놀러간 사진을 대체 왜 저한테 보내는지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오더군요. 당장 남편이 묵고 있는 리조트에 전화를 걸어서 오늘 남은 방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원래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되는 곳이지만 마침 한 손님이 당일 취소를 하셨다면서 지금 바로 예약을 하면 된다 하더라고요. 바로 예약을 하고 계좌이체로 예약금을 보내고 차마 아들을 데려갈 수는 없어서 친정에 아이를 맡겨뒀어요. 그 여자 머리라도 한번 휘어잡아야 속이 풀릴 것 같아서 차를 몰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좋은 생각이 머리에 떠오르더라고요. 차를 돌려서 시댁으로 향했고 집에 계시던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모두 모시고 리조트로 출발했습니다. 아버님은 대충 상황을 알고 계신 것 같았고 어머님은 어딜 가는 거냐고 물으시길래 민수 아빠가 먼저 리조트에서 기다리고 있고 같이 가서 하루 놀고 오자고 했죠. 한참을 달려서 남편과 상간녀가 있는 리조트에 도착했고 저는 카톡으로 남편을 불러냈어요. 어디야 지금?
나? 아까 봤잖아. 놀러 왔다니까?
그래? 나도 지금 거기야. 당신 어디에 있냐고.
진짜로 여기까지 왔어?
너가 놀러 오라며. 어디에 있는데 지금?
너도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 나 지금 애인이랑 야외 수영장에 있지. 왜? 너도 와서 같이 놀게?
까짓거 같이 못 놀 것도 없지. 원래 사람이 많을수록 노는 게 재미있잖아?
너가 뭘 좀 아는구나? 그래, 한번 와봐. 재미있겠네.
응, 지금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갈게. 기다리고 있어.
뭐라고? 엄마 아빠? 엄마 아빠를 왜 여길 데려와? 너 미쳤어?
남편의 대답을 다 듣기도 전에 시부모님을 모시고 야외 수영장으로 향했고 썬베드에 누워있던 남편과 그 옆에 상간녀를 찾았습니다. 아버님은 굳은 표정으로 아무 말 없이 두 사람을 쳐다봤고 어머님 역시 본인 아들이 새파랗게 젊은 여자와 바람 피우는 모습을 처음으로 목격하셨죠. 분위기가 정말 말로 설명 못할 정도로 살벌했습니다. 아버님께서 오 분 넘게 아무 말도 없이 서 계시다가 어머님 손을 잡고 돌아 나오면서 저보고 다시 집으로 가자 하시더군요. 그렇게 남편과 상간녀만 남겨두고 시부모님을 모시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버님이 남편에게 주고 있던 생활비도 끊어버리고 남편 명의로 되어 있던 지금 사는 집도 제 단독 명의로 돌려주셨어요. 남편은 당장 쓸 돈이 없어지니까 두 집 살림 유지가 안 되는 건지 최근엔 밖에도 안 나가고 집에만 들어앉아 있습니다. 저는 꼴도 보기 싫어서 남편한테 밥도 안 주고 있어요. 자기가 알아서 라면을 끓여 먹던 찬밥을 주워 먹건 신경도 안 씁니다. 아들이 워낙 똑똑하고 눈치가 빨라서 제가 이야기 안 해줘도 집안 돌아가는 모습을 대충 알고 있어요. 언제부터인가 밖에 나가서 들어오지도 않는 자기 아빠를 사람 취급도 안 하더군요. 남편이 저는 포기했는지 이제 와서 아들한테 말도 걸어보고 부자 관계를 다시 회복해보려고 노력하지만 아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집안에서 남편의 서열은 아들보다 밑이고 앞으로도 사람 취급받으며 살기는 글렀네요. 저는 남편을 절대 용서하지도 않을 거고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고 배웠어요. 예나 지금이나 아들만 바라보며 살았고 앞으로도 아들에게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